님 잘하노. 98, 94명? 아휴. 파이난 가볼까요? 파이난.
오케이.
야, 공지야 내려!
내가 따라가기 눌렀는데?
안 돼 있는데?
네, 구라쟁이, 씨. 유튜브 보고 있는데, 씨.
오 마이.
아, 쪽지 진짜 씨.
둥둥. 인기가 많네.
지금 애들이 모일 시간임.
딱 퇴근 시간.
근데 저기는 아마 두 명이라 커플이어가지고
두 팀?
버려야 돼. 확인 확인. 가는 중.
오른쪽 가는구나. 두 팀이네. 음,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섯? 왜 다섯이야?
또 쏘던가?
반짜리 한 팀하고 쿼리 한 팀,
얘네 먼저 합시다. 루이스는 못 땡기겠다?
북팀 세 팀?
확인 확인. 얘네 먼저 하고
나 넘어가야겠다.
정보는 그 다음에.
왜 넘어가, 3번 103번.
애들 안 넘어갔다. 애들 다 거기 갔다. 2번 4번.
한 마리만 안 넘어가고 다 넘어간 것 같은데?
어, 네.
아, 그래요?
응.
나 거기 낙하산 두 명 봤는데? 조심.
하나 땡기는 거 봤어.
확인. 건너편에 다 싸우네.
슬슬 써야지.
어디?
아, 씨.
기절?
네.
당장!
역시 카운트인가? 가는 중. 11번. 그럼 거긴 끝이잖아.
아, 씨. 왜 이래, 애들.
구상 있어?
어,
거긴 끝이죠?
몰라. 여기 두 명 떨어졌잖아.
응, 얘 잡았어. 야, 하나 있는 거 잡았어.
확인 확인.
건너 있을 거야. 창고 쪽 사운드던데? 창고 시체에 있다.
창고?
어.
이 집에 있다. 핑. 한번 핑. 머리 위에.
형만 넣어놓음. 야, 필, 필, 머리 필. 필 딱일. 나이스.
창고에서 간다.
이 집. 사운드인데? 잘못 들었나?
낙고해. 나이스 끝. 와, 나 이거 나가서 딜량 확인하고 싶다. M4 4발 박았는데 내가 진다고?
얘가 끝인가?
바사. 11번, 얘네가 11번이잖아. 11번이 잡은 애들이거든요? 17번, 바사 끝.
오케이.
루이스 없으니까 파밍하고 올게요.
SMG 대탄 없나?
사운드, 사운드.
반중.
잘못 들은 걸 수도 있는데, 여기 사핑 쪽. 조심.
다시.
어디서 사운드인가?
어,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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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어디?
어디 있는데?
머리 위에 2층.
10번 살아있어.
담벼락 기절이고,
그럼 얘 말고 또 있겠네.
2층은 어디야?
나 못 들었는데,
아닌가? 2층 있나?
가시발. 나라 씨. 어디야, 씨발.
잘못 들은 듯.
어디야, 씨. 어쨌든 얘 기절이잖아.
왜 이렇게 욕해, 돼지야? 어, 기절이야. 왜 이렇게 욕 거칠어졌노?
야, 저기 난간 조심. 산.
네, 베린.
아니, 17번이라고?
17번.
11번.
야, 4배 줄까? 봐봐.
11번, 17번 맞네.
야, 3배 줄까? 아니, 4배 줄까?
아직 안 끝났어, 애들.
아직 안 끝났네.
어.
근데 인원수 맞지 않나? 이 정도면? 그렇게
4배 가져가라.
인원수는 맞아.
꽉 찬 풀 스쿼드는 아니니까.
파츠 다 버릴게.
어.
파츠 여기 필요한 거 다 먹어.
근데 사이드에 있을 수도 있을 것 같긴 해.
얘 근데 총대가 진짜 총 딱 한 자루만 있었어.
출구처럼 나가던데, 쟤? 아, 나 총알도 없네.
총알이 버렸어.
얘 6배 같다, 이거. 6배 남는다.
몰라, 난 루이즈 갈 거야.
600 필요한 사람?
저요.
가져가, 가는 길에.
어? 챙겨오면 안 되나? 거기 있는 사람 먼저 줘봐, 일단. 나 4배는 있긴 함. 13F 애들이.
여기, 6배 여기 바닥에.
이렇게 필요 없는데?
아, 필요 없어?
좋아라.
3번은?
다 필요 없어. 부두세요.
루이스 못 땡기니까 없겠지, 설마.
7번 팀 있을 수도.
있으면 소름. 아, 내가 루이스 가자 했잖아. 이러면서. 화면 안 박았나?
<laughs> 그럴 수도 있어, 진짜. 근데.
아, 있으면 죽어야 돼.
17번 팀 딴 데서 죽었네.
다른 데 죽었어?
어, 하나. 1분 40초에.
도킴 쪽인가 봐.
얘들 찢어져서 내렸나 보네.
어, 도킴 쪽인가 봐. 빠르게 싸운 거 보니까.
그니까 꽉 찬 풀커드는 아니야. 진짜 해봤자 6명, 7명이었어.
음.
야, 공조라고? 와우. 너무 달아. 여기 수지?
SMG, 소음기 보면 말 좀.
SNG에게 데킥은 있다, 야.
데키, 아, 코다리만 있으면 돼. 소음기.
꼬다리?
얘 6배 떨고 놨다, 입구에다가.
안 가는 경. 나 라그 필요? 라그 보정기만 있으면 돼. 아, 배 아파. 뭐 먹었지, 내가 어제? 나 어제 대방어 먹었다, 공주. 맛있겠지?
별로.
라그,
방어 존나 맛있다.
라그 가져가.
가는. 방어에 너무 맛있었다고.
소음기 있어? AR 소음기?
소음기 먹고. 한번 해보자. 자기랑도 좋네. 비오가 이렇게 치. 여기 스르륵 남고. 필요한 거 다 불러봐. 그래야 생기지. 일단 소음기.
민경이.
민경이 소음기. 아, 나 가방 바꿔야 자꾸 안 바꾸네. 민경 빼고 다 나오는 거. <laughs> 어, 밖에 한번 싸볼까?
보정기 먹어놨다.
앙. 쏠 데가 없는데? 격자 한번 쏠까, 그냥?
얘 판처?
아.
오늘은 판처 안 써?
양념이 안 뽑혔잖아.
응. <clears throat> 부르지 않을까?
비오 매달려 있다. 3명, 2명?
상가방?
그냥 가야겠다. 월매 씁시다, 한판. 정보 좀 얻어야지.
보정기 가져가.
우리 쪽은 없을 것 같은데, 비행기 동선상. 우리도 파이난 겨우 땡겼잖아.
<clears throat> 뭐, 민들레 하면 땡길 수 없는 데는 없긴 해. 다 땡기지.
굳이 그냥 있다고 생각할 게 맞긴 한데.
근데 비상호출이 이렇게 왔잖아, 방금.
하틴. 아?
아니야.
여기서 찰리 쪽에서 온 거 아니었어?
살리 쪽이었어?
어, 찰리 쪽 방향으로 봤는데, 나? 그 매달려 있던 거.
맞아, 맞아.
와, 킬로 존나 많이 뜬다, 벽애들. 아.
매달려 있다, 애들. 세 마리.
17번 끝났네. 오늘.
지금 저 어디서 죽은 거야? 13F가 여기 내려서, 여기서 이렇게 갔다가, 지금 망강으로 갔을 건데.
낙하. 애들 낙하했다. 이쯤 떨어지는 것 같은데, 웨포라인 쪽?
아니, 북캠에서 싸우네. 27번.
왜?
커리.
삼거리 15?
확인하기. 맞지? 총소리 북캠 맞지, 이거? 13F. 망강 가는 길인가, 지금? 남산 올리자.
확인.
이제 슬슬 양념에서 부를 건데, 애들. 보급 안 주냐?
보급.
오, 좋다. 나이스.
머리 보급.
확인. 한 2층 떨어지는 듯. 1번 핑.
응, 잘 먹을게.
먹어, 먹어, 먹어. 봐줄게. 남산은 올려줘야 돼, 하나.
사핑에 떨어진다. 쿼리 떨어졌던 애들 올 수도 있겠다. 아, 그 파이난하고 쿼리 사이에 떨어진 애들. 용수.
아, 2번 쓸 뻔했다.
어? 2번 쏠 뻔했다.
2번, 2번, 2번 쓸 뻔했지, 2번.
이제 삼조끼 남아?
먹어, 먹어. 공지야 가서 먹어라.
음.
여기 아니야. 4번 핑이야, 4번 핑.
레드 존 나 써봤는데. 네.
레전아 기절이야? 아니야.
아니, 올라온다.
삼거리네.
뒤에도 올 거야, 기억자 쪽으로.
10번, 28번인데? 이거 살짝 내려가서 맛만 보자. 아, 여기 있다. 핑. 보이니? 1번 핑.
확인.
그리고 삼거리에 하나 애들 있고.
나 7탄만 조금 챙겨가서 갈게.
스캠에 있네, 아직.
이 집 털려있다.
또 28번 또 기절.
없네.
연막 빠졌나 보다. 연막이 안 보인다. 내려간다. 28번 또 반환. 야, 뭐야. 또 머리 위에 또 연막.
사핑에도 연막.
보인다. 뭐 싸워도 되나? 여기 둥집?
쏴버려?
아, 대가리 땄는데. 1핑 둥집.
비오 네 마리.
내렸다. 야, 내렸다, 내렸다, 내렸다.
떨어졌다. 여기 머리 위에, 머리 위에.
어, 확인했어.
쫄러 가네? 흰머리로?
아니야, 머리에 있어, 하나.
여기 삼거리, 삼거리.
한 대.
나 안 보여, 내 쪽에서.
하나 이집 떨어졌다.
응, 가야 된다.
여기 핑?
어, 장화핑 떨어졌다. 사핑 어디까지?
사핑? 아직 있어?
사핑 한 대. 이게 안 맞아?
기절?
나이스. 얘네 새끼절이야, 이러면. 이거 버리고 가자. 사만아, 여기 올려봐.
1핑.
7탄이 없는데.
일단 일로 와줘. 구매해줄게.
아, 잠깐, 잠깐. 여기 이 집 장집에 한번 봐보고.
쳐다봐.
없으면 말할게.
여기.
깨졌어.
확인했어. 눈 닿는데 안 쳐다본다. 가, 그냥. 10번도 하나 밀렸다.
집 나왔다. 여기 집 나왔어.
어, 없다.
도로 건너는 중.
건넌 거 확인? 여기까지. 걔 나온 여기까지, 공주야. 정확히 1핑.
어, 보급 뭐야? 또 떨어졌네?
뒤에까지 간다. 여기. 여기 뒤에.
왜 MG3 남아?
얘 집?
뭔데 낯선 거야?
집으로 들어갔다, 걔들.
생각하네.
4페이지라 무조건 올 거야. 아파, 이건.
맨 오른쪽 창문. 왼쪽 하나, 왼쪽 1평집 하나. 장집 안에 그대로 하나.
뛰었다, 뛰었다. 여기까지.
총 3마리다.
핑거 한 대. 1핑 뒤에 하나 더.
핑?
1핑도 하나. 어시 다 들어갔고 끝.
어, 3마리 아니었어?
아, 얘네들이 싸웠잖아.
나 7탄 조금만.
여기다 하지. 나 MG 먹고 올게. 나 탄이 없어. 48밖에. 7탄 다 가져갔니?
Thank you, thank
3번아?
아니, 나 백투야.
아,
이봐에 폭 터졌다.
아, 봤어.
쟤나 갈 준비해.
you. In circle? 앞라인 먹어야 된다, 이거.
나 너무 붙지 마, 한번.
또 있어.
야, 뭐야. 나한테 감자 들어왔는데?
하나 핑. 한 번 핑.
한 대.
여기, 핑. 지금 못 도와줘.
걔 양각이잖아. 너가 다 잡어. 잡았지, 걔?
팝핑 뒤 개피였어. 저도. 지금 몰라.
아니, 하필.
아, 뭐야. 일로 빠졌는데? 아,
아.
한번 좀 해.
하필 뼈도 빠졌어. 눈 뗐구나.
아, 간다, 나 3번 버려.
뼈도 빠졌었네. 까비.
공주야, 왼쪽. 왼쪽, 왼쪽. 온다? 여기. 1번 핑으로 올 거야, 지금. 나 잡은 애들.
4번 아래 핑. 나한테 지금 핑 안 보여. 와, 나 뭐해. 와,
안 돼.
가사. 터치 못해, 안 돼.
실수했다.
나 잡은 애 죽었다, 공주.
걔 하나 더 있던 거잖아.
이쪽 나이, 아니야, 죽었어, 죽었어. 얘 맞아.
쟤 못 살려?
못 살려, 못 살려.
못 살려.
아파.
업어야 됐는데, 피도 안 돼.
아, 핑.
3번 핑 올렸다? 3핑까지 공주야. 애들 갔어. 너 내려가서 1팩지 먹든가.
개피다. 죽었다, 쟤. 4대2인 듯?
4대2 같은데?
어, 4대2다, 4대2.
4대3. 나이스. 한 팩집으로 내려갔어, 왼쪽으로. 공주 앞에. 나이스인데? 하나 더 까봐. 공주 이날 준비해, 넌. 아직 있다, 앞에. 거기 있잖아. 나이스, 그 2대1. 왼쪽 조심. 정보 없어, 얘는 아예. 얘는 in 했겠다. 전지거 다 챙겨야 돼.
어, 이거 하나도 없네?
가, 가, 그냥 가.
응.
연막 작업해줘, 공주야. 내가 봤을 때 민가에 있을 것 같아. 맞네.
확인이요.
아, 민가 메인도로 건너간다.
건너고 있다.
건너갔어. 3ping. 항아리 D.
뭐 한 명이야?
2대1이야, 흥천이야. 아, 2대1이라고.
<laughs> 귀여운
각 벌려봐. 항아리 뒤에 있어. 안 갔어. 항아리 뒤야.
뺀다.
공주 줘라, 그냥. 공주 줘.
봇 아니야? 봇 같은데?
보시네. 보시 2등이네?
옷이야?
<laughs> 이게 뭐야.
봇이 여기까지 살았단 말이야?
지렸네.
150대?
어, 분 뭐야, 저거.
알파에서부터 왔나봐. 그쪽 다클이었나 본데. 개웃기네. 그지? 자리 안 잡고 메인도로 건너갈 때가 개웃겼다.
<laughs>
나이스.